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주의 방으로 이끌어들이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하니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열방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이 날 노하여 포도원지기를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야, 너의 양떼 먹이는 곳과 오정에 시기하는 곳을 내게 고하라. 내가 내 동무 양떼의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리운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내 눈방울은 땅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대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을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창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이도 기름의 향기를 뿜어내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락, 몰약 향낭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보배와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고 잣나무 석가래로구나. 아멘. 제가 이제 일 장을 이렇게 하면서 일 장에 이제 그, 그걸 갖다 이렇게 사랑이 꽃피는 시절 이렇게 내 제목을 제가 그냥 지어봤습니다. 사랑이 꽃피는 시절, 이거 이제 그 솔로몬하고 술람미하고 만나는 장, 그 장면인데, 솔로몬이 포도원을 소작인에 맡겨두고 국정을 보다가 가끔씩 포도원들도 바람 쐬, 바람도 쐬고 복잡한 머리도 식히고 시찰하면 잘 관리되고 있는지 자기 포도원 이제 관리로 나온 거예요. 잘 시키고 있나 이거 보러 나왔는데 거기서 새까맣게 끌려 피부가 검은 처녀 술람미를 만나가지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농담 처음에는 농담하고 주고받고 하다가 이제 자꾸 서서히 정이 들어가지고 어, 연애하는 까지 관계하는 까지 된 겁니다. 그래서 아가서를 가지고 어, 일 장을 가지고 사랑이 꽃피는 시절이다. 내가 서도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 절은 사, 어, 솔로몬의 사랑의 노래인데, 처음에는 솔로몬이가 스스로 어, 일 절은 스, 스스로 자기가 쓴 거라고 말하면서 일 절을 가지고 제목을 사, 삼았습니다. 아름다운 노래다 이렇게 말하고, 어, 솔로몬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혜를 받고 나니까 있잖아요. 지혜를 받고 나니까 어떤 게 되는가 하면은 어린 나이에, 요즘 우리나라에 스무 살 되면은 대학교 몇 학년? 일 학년이죠.
네.
대학교 일 학년이죠. 근데 이, 이 나이에, 이 나이에 이 정도의 그 지혜가 있고 문학적인 감각이 뛰어난다는 건 놀라, 놀란 겁니다.
솔로몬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지혜를 받고 나니까 이게 그 글 감각, 예능 감각. 아마 솔로몬이가 이 그림 그린 얘기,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아세요? 지혜, 지혜가 이 머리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다방면으로 다 뛰어납니다.
음,
<laughs> 혹시 내 생각하나? <laughs> 제가 있잖아요. 저도 사-, 솔직히 가끔 하다가 나 이거 좀 이렇게 하다가 너무 그 오바가 겁은 안 나는데, 저도 솔직히 어렸을 때 지혜롭다 소리 많이 들었어요. 지혜롭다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그림도 조금 그렸어요. 그림도 좀, 이 원래 있잖아요. 저, 그 천재들은 그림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다 잘합니다.
음, 음,
다 잘하는데 음악도 언제부터 하고 참 되더라고.
음,
음악 공부한 적도 없는데 피아노 치려고.
음.
근데 예, 그 옛날 어른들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골고루 재주 많은 거는 <laughs> 생활이 엉망이야.
맞아요.
<laughs> 내가 지금 그, 딱 그 짝이야. 어렸을 때요.
세상 사람들이 그런 거죠.
어렸을, <laughs> 어렸을 때 내 친구 중에 하나가 어, 그 당시에는 나하고 이렇게 눈도 잘 못 맞춰 내, 내 근처에도 못 온 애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대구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대구에 그 동대구에 떡하니까 그 애가 마중을 나왔었더라. 근데 그 애가 대구에서 지금 몇백억대 재산이에요. 몇백억대 재산인데 얘가 그럴 만한 애가 이유를 나 봤어요, 우리한테. 근데 돈 쓰는 것도 딱 명분 있게 쓰고요.
음,
어, 하는 처세도 보이 그래요. 근데 어렸을 때는 애가 왜 그렇게 어리숙하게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야 연습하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면 씌고 이랬던 애예요. 근데 그날 그거 오랜만에 그 동대구에 가길래 딱 차를 가지고 그 당시에 그, 그, 그 지금 벤츠도 지금도 벤츠 좋잖아요.
음,
그때 벤츠가 나왔을 때다. 나와가지고 딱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음,
야, 니가 어찌 와 있노 가길래 내 니 온다 그래가지고 마중 나왔다 하고 이리 왔더라고요. 그, 그 차 타고 가면서 내가 이랬어요. 야, 니 사업에는 성공했나 내가 이게 좀 알겠다 이랬어요. 어렸을 때 지인하고 눈 못 맞았기 때문에 어쩌면 약간 열등의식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런 거 같으면 그렇게 못 할 거예요. 그죠? 근데 그, 그 태어나게 나오더라고. 그러면 얘는 평소에도 사업하면서 그렇게 했다고 보면 돼요. 사업하면서도 누구인데를 가지고 자세 낮추고 지 돈이라고 뻐기지 않고 그렇게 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사업에는 성-, 그 방법을 좀 이해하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지금도 애들이 그래요. 근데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로 성령이 임하면은 지혜로워집니다. 실제로요.
아멘.
성령이 임하면 공부 못하는 애들도 공부하게 되고, 우리 옛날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할머니들이 글도 모르던 할머니들이, 할머니들이 와서 그 뭐 성경 설교 듣고 찬송하고 이래가지고는 어느 날 끝이 있더라고.
아, 맞아.
그죠?
네.
이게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그만큼 와서 많이 가까이 하고 이러다 보면 그렇게 되는데, 솔로몬이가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일이 가지고 벌어졌는데, 솔로몬이 지혜를 받고 나니까 어이구 뭐 지가 생각지도 못했던, 옛날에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하는 사람이 뭐 노래하고 글도 짓고 우리가 이 노래라는 솔로몬의 아가라는 아, 아, 아름다운 노래라는 뜻이잖아요.
아멘.
곡조 붙이면 그 곡조 붙이는 것도 노래지만 이런 멋진 글을 쓰는 이게 다 노래잖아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아이들이 아빠 돈 줘, 없다. 돈 줘, 없다. 자꾸 따라다니면 돈 줘, 돈 줘. 이놈 자식아 노래를 불러라 이러잖아요.
음.
실질적으로 우리 똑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야, 진짜 하나님 최고. 하나님 최고. 이게 노래입니다.
아멘.
찬양 중에 최고의 찬양이 있잖아요. 진심 담은 우리 아버지 최고 하는 이게 최고의 찬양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걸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가끔 가다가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아버지 고마워요 이런 적이 있어요. 아버지 고마워요. 아버지 감사해요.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샘솟듯이 새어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진짜 찬양입니다.
아멘. 아멘.
이런 찬양 좀 하세요. 그냥 거시기 달라지고 예수님 찬양 이것도 찬양이지만 이것도 찬양, 그런 찬양보다는 진짜 노래. 아, 아버지 진짜 고마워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그런 고마움이 있어야만 내 마음에서 새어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샘입니다. 샘처럼 새어나오는 게 솔로몬이가 그런 걸 하는 겁니다. 솔로몬이가 아름다운 노래라. 야, 술람미 진짜 이쁘다. 이게, 이게 노래, 이거 예쁜 노래, 아름다운 노래야. 그 이거 가지고 아름다운 노래인데 연애하는 노래인데 그게 이제 솔, 술람미를 보고 이쁘다 이쁘다 하다 나중에 보니까 야, 하나님 우리 이렇게 사랑하고 이런 느꼈다 그러잖아요. 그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기 전에는 좀 뭐 그래 쑥하게 하다가 저도 아마 목사 안 되고 이랬으면은요, 지금 내 모습이 어떨까나 이런 생각 가끔 해봐요. 제가 이제 뭐 <clears throat> 좀 이렇게 글도 이렇게 좀 써보는데 어려서부터 난 낙서를 많이 했어요. 낙서하고 메모도 하고 이런 습관돼가지고 이제 그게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들은 뭐 그 괜시리 가는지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어. 그냥 내 이거 보는 앞에서 가는지 내 그게 좋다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 아직까지 인정은 잘 안 되지만 잘 안 되지만은 내가 작년 정 목사님 그때 그 신, 신영호 목사님 그때 같이 있었나요? 그 신영호 목사님 날 보고 뭐 정 목사님 시집 내자 내가 돈 다 댈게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 대표인데 부흥사 대표인데 정 목사님 시집 내면, 내면 돈 다 댈게 그러면서 그 사무총장 보고 야 다 그, 거출해라 나머지 내가 다 댈게 이랬어요. 그 내가 노했어요. 목사님 그거 안 됩니다. 그러길래 왜? 내가, 그 내가 돈 다 댈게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이랬어요. 목사님 돈이나 내 돈이나 다 하나님 돈입니다. 그 하나님 돈인데 그거 가지고 책 뭐 몇백 권 내가지고 나는 사실 내 돈은 약간 기분 좀 어땠을지 모르겠어요. 좋을지 모르겠지만은 요즘 시집, 유명 시집도 사람들 안 삽니다. 유명 시집도 안 샀는데 나같이 이름도 없는 사람 시집 내놓으면은 그냥 줘도 읽지도 않을 거예요. 읽지도 않을 거고 그냥 주다 주다 나중에 남은 그 고문상에 버려지잖아요. 내가 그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돈을 갖다가 그렇게 쓸 수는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내 가만히 보면 야, 목사님 생각은 좋다 이러더라고. <laughs> 그런데 사실 지금도 그 시집내고 싶으면 그런 마음 전혀 없어요. 그리고 내가 문학적인 감각을 조금 하나님 주셨다 하더라도요. 그, 그 문장 문맥이라 이런 게 좀 안 맞을 거예요. 그래서 난 그런 거를 시집 낼 만한 그런 내 실력은 아니라고 봐요. 그냥 뭐, 아, 전체 내용 보니까, 아, 그 내용은 좀 괜찮아. 이거는 이해돼요. 이해되는데 그 정도 실력은 아니라고 보고 난 그런 거 거절합니다. 거절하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내 잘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지혜 받고 거기 심취하고 설교, 여러분 앞으로 설교 원고 자꾸 작성하는 거 습관 들이세요. 습관 들이면은 이거 문장 실력 상당히 늡니다. 제가 그거 하면서 이제 이 아가서 뭐 이런 거 만들어내고 성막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들어냈는데 해놓고도 수도 없이 교정하고 교정하고 그랬어요. 오타도 막 수도 없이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걸 하다 보면 자꾸 내 이 뭐야 글 솜씨, 문장 실력이 늘어갑니다. 늘어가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하시길 바랄게요. 이 솔로몬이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이 뭐 한, 한 장 쓰고 두 장 쓰고 하다 보니까 문학 감각이 아주 특출하게 뛰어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해가지고 원고 작성하는 실력이라든지 글 쓰는 실력이라든지 남들보다 좀 더 이렇게 뛰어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 하듯이 하나님 최고 하듯이, 야, 우리 여기 전사님들 최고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 서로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게 이제 그, 그, 그 진짜 서로 칭찬하는 노래인데, 여기 내 맨 밑에 보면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을 인용해놨죠. 예, 조금 내가 잘랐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어, 다윗이 자기 자신한테 스스로 하는 얘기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고만 시작.
이스라엘 노래.
시, 이십삼 장 일 절 시작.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도다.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도다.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다윗이 <clears throat> 곡조는 얼마나 붙여가지고 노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 찬양 내가 잘했다 이 얘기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 찬양 최고 잘했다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그 신뢰감을 보면 있잖아요. 그 찬양이, 그 찬양이 정치의 시편이잖아요. 시편. 하나님 최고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려울 때 내 앞에 방패가 돼줬고요. 어떤 날 공격하다 보니까 산성이 돼가지고 나 딱 감춰 주셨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낮에 태양이 나를 상치 못하고 하나님 내 옆에서 지켜주셨고 밤에 달도 못하게 막 나 지켜주신 그런 표현들은 정말 멋진 표현이잖아요. 너무 멋있잖아. 낮에 해와 해도 달이 달도 너를 상치 못하리로다. 얼마나 멋진 표현합니까? 문학적인 감각도 뛰어나고 하나님에 대한 찬양도 얼마나 멋있었습니까? 어떤 원수가 내 앞에 왔다가 내, 내 한, 한쪽 뜯어먹으려고 하다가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이런 얘기 하고 이러잖아요. 하나 살짝 뜯어먹으려고 왔다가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하시길 바래요. 나를 곤란하게 빠뜨리려고 함정을 빠뜨려놓고 했는데 지가 거기 함정에 빠졌습니다. 이런 얘기. 신앙인들 이런 경험 실질적으로 하잖아요.
저거 나를 갖다가 곤경에 처하게 하려고 해놨다가 지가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는 이런 경우 실제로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가까이 봅니다. 그런 경우 확실히 말해요. 그때는 야, 하나님 최고 이러지.
아멘.
가장 어려울 때 문제 하나 딱 해결했지만은 역시 우리 하나님 최고 이러잖아요.
아멘.
다윗이 그런 찬양을 제일 잘했어. 솔로몬도 마찬가지고. 이런 감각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어, 이, 이 절에 가지고 두 번째 육 페이지에 넘어가 보면은 술람미의 사랑의 노래가 나옵니다. 술람미가 사랑의 노래를 하는데 술람미가 솔로몬을 흠미하다가 아, 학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가서를 가지고 실제 상황일 수도 있고 술람미가 솔로몬을 너무 사랑하다가 실제로 나중에 결혼도 했지만은 너무 사랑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꿈에 막 솔로몬하고 만나가지고 막 데이트하고 막 이야기하고 막 이, 이거예요. 그 이, 이 장면에 그런 내용도 있다 이렇게 막 해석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술람미가 꿈에 솔로몬과 하고 데이트를 하고 막 결혼식 하는 꿈도 꾸고 막 이래요. 진짜 사람 좋아하게 하면 그런 꿈 꾸잖아요. 그런 꿈 꾸, 그렇게 해보셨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 우리 <laughs> 그치
해봤어요.
대상이 누구예요?
대상이 바뀌었죠.
그치
지금 안 계시다 이거죠?
목사님 안 계셔 지금. <laughs> 다행이야.
우리 김장로님도 보면 그렇게 하셨을 것 같아.
아이고, 나는 뭐 열이에 열 명.
어!
그게 그렇게 해보셨을 것 같아. 그 어쨌든 간에 우리가
열 명이요?
이런 사랑을 해야만이 하나님 앞에 진짜 그, 그거를 느낍니다. 근데 그, 어, 오해된, 잘못된, 곡해된 사랑은 하면 안 되고. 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포도주는 기쁨을 주는 거잖아요. 그죠? 오늘 성령으로 성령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술람미가 <clears throat> 솔로몬이 가지고 야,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지 마. 내하고 얘기하자. 이, 이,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람미가 지 얘기만 들어달라 하겠네. 그 입 맞춘다는 얘기는 있잖아요. 이게 실질적으로 입을 맞춘다. 이게 키스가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입 맞춘다는 얘기는 부창부수. 남편이 앞으로 진군 가면 엄마도 진군 가면 아들도 따라가고 하나 둘 따라가고 이런 모습으로 보면 돼요. 솔로몬이가 이게 실질적으로 나중에 내가 하나 그 밑에 인용해놨을 거예요. 어디 네, 인용해놨을 건데 나중에 그거 찾아드릴게요.
네.
그 <clears throat> 솔로몬이가 뭐를 말하면은 술람미야 내가 이거 이렇게 이거까지 그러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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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입 맞추는 거예요.
맞잖아요, 지금.
이쁘고 막 좋아 좋으면은 하는 말 전부 다 다 맞는 것처럼 느끼잖아요.
나이 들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말하는 거 다 이뻐 보이고 다 좋아 보이잖아요.
네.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네 말하는 게 포도주 기쁨보다 더 낫다. 네 말, 내 말하는 그 기쁨이 내가 네 말 듣는 기쁨이 설교를 이런 기분으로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 사람은 진짜 은혜 충만한 사람이지. 은혜 충만한 사람이 목회자 앞에 설교만 하면은 은혜 충만해가지고 아멘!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을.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야, 우리 목사님 설교 최고 최고. 이런 얘기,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신랑 솔로몬 당신 얘기 최고 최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입 맞추는 거예요. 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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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에요. 솔로몬이가 이제 말하는 실력이 너무 좋아. 너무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말도 너무너무 잘하고 술람미가 막 들으면은 막 쏙쏙 빨려 들어갈 정도로 그런 말이야. 그런 말 하니까 술람미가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 원하니 네 하는 말이 포도주보다 더 낫다. 포도주 그, 그 달근하고 포도주 먹고 나면 기분 좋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솔로몬의 이야기 듣고 기분이 막 너무 좋아지는 거야. 그 포도주보다 낫지. 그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술람미가 얘기하는 건데 이거를 가지고 어떤 분들은 또 어, 솔로몬의 얘기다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문맥을 보나 뭐로 봤을 때는 솔로, 술람미 얘기다 나 이렇게 봤습니다. 그 내가 가나 혼인잔치 얘기 해놨죠. 요한복음 이 장 그 중간에 얘기하는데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가나 혼인잔치에 보면은 잔치하는데 포도주가 떨어져 버려서 포도주 떨어져 버리면 큰일 났어. 큰일 났는데 <clears throat> 이 요한복음 이 장의 그 가나 혼인잔치 이 얘기도 되게 깊습니다. 엄청나게 깊은 게 어떠냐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어머니가 포도주가 떨어졌어. 떨어져 예수님 어머니가 와가지고 얘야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예수님 어머니는 있잖아요, 그죠? 자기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아요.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나님이 일할 때 되면 왜 안 하고 그렇게 했지? 나이가 서른 돼가지고 전부 다 커가지고 하나님 일할 때 됐는데 안 하니까 안 하니까 답답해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거예요. 야, 이 집 술, 술, 포도주 떨어졌다 그러지. 그게 내하고 무슨 상관이야? 아직 내 때 안 됐으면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일 안 하려고 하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이트 쭉 불러놓고 야, 너희 저분한테 가지고 저분이 뭐라 하더라도 그 말은 그대로 다 해라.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목회자들 일하는데 일할 수 있도록 같이 분위기 만들어주고 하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멘.
이게 진짜 중요해요. 가서 일하는데 뒤에 가지고 하다만을 걸고 걸어가지고 발등을 잡아 당기고 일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런 분 있잖아요. 교회 장로님들. 우리요? 두 분이 절대로 그런 분 아니지. <laughs> 근데 그런 분이 실제 이게, 이게 예수님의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어머니의 모습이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을 아니까 들었으니까 천사들한테 들었으니까 이럴 때 됐는데도 안 하고 있으니까 왜 안 하지? 할 때 됐는데 여기서 하게 만들어 보는 거야. 그렇게 하니까 말 들으라 하기는 한 예하고 앞에 쭉 가서 그게 예수님이 시키는 방법이 기, 기, 기박하게 다 떨어졌느냐? 아, 그 물 갖다 채워라.
이 독이 여섯 개 있어요. 돌 항아리 여섯. 이건 사람입니다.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돌 항아리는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릇은 사람이잖아요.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릇을 가져와가지고 거기다가 기름을 갖다 부어라. 나눠줘라. 이게 다 항아리, 그릇은 다 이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갖다 물 갖다 부으라 했더니 그 얘 갖고 뭐 시켰습니다. 얘 갖고 물 다 갖다 부었어. 다 갖다 부었는데 아, 다 갖다 아구까지 꽉 채워라. 아, 얘 채웠는데 갖다 또 져라. 그 하인들이 참, 참 순, 거긴 또 순종이 나옵니다. 순종이 나오는데 그거 떠다 줬다가 술 취해가지고 이 자식아 니가 술 가지고 가지고 물 가져오라니까 싸움 그러면 어떤 겁니까? 그 술 취한 사람 싸움 그러지면 줘야 되잖아요. 큰일 나잖아요. 근데 떠다 갖다 주더라니까. 용감한 사람들이야. 하나님 일을 일하는 사람들은 말씀에는 조건 없이 용감해야 돼요.
네.
<laughs> 그 조건 없이 갖다 떠다 줬어. 떠다 줬더니 이 먹는 것들을 먹어버리면 깜짝 놀래요. 야, 이거 아까보다 더 좋은 술 내놨는데 원래 약한 술, 저 좋은 술 내놨는 거 나 점점 더 독주다가 안 좋은 술 내놓는데 넌 어떻게 이렇게 했냐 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 여기 요한복음 이 장의 사건은요, 어머니가 예수님을 일할 수 있도록 먼저 길을 열어주신 거고, 그 다음부터 일을 그대로 하니까 하인들은 오늘 그 물 떠다 주는 하인들은 오늘 우리 주의 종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나눠주는 겁니다. 근데 옛날에 율법적인 하나님의 율법적인 말씀보다가 더 탁 튀는 말씀, 놀라운 말씀을 시, 신약이잖아요. 조건을 주는 거니까 이런 걸 갖다 잠깐 퍼다 주는 거예요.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 그 다음 일할 수 있는 길 열어주는 거, 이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술보다 나중 술 더 고급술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신약이 그, 그런 말씀이잖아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가나 혼인잔치 얘기고, 자, 이 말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이거 솔로몬에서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지혜로운가. 스바 여왕이 이제 밑에 밑에 쪽에 보면 나와 있죠. 맨 밑에 쪽에 줄에 보면은 스바 여왕, 여왕이 솔로몬의 예, 지혜를 듣기 위해서 직접 솔로몬을 찾아왔어요. 찾아오는데 그 밑에 내가 그 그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사 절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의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광복과 술 가는 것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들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은도다. 이 스바 여왕이 스바에 있, 그 자기 나라에 있을 때 막, 막 솔로몬 이야기 치기 말도 막 이런 것 같아. 야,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롭고요. 왕국을 얼마나 멋있게 꾸며놨고요. 지 사는 것도 얼마나 해놨고 요즘 상상도 못하는 그런 조직을 가지고 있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립했다는 얘기는 그 앞에 막 이렇게 그 조직을 얘기하는 겁니다. 앞에 모셔 서는 사람들 얘기하는 건데 조직을 얘기하는 건데 그렇긴 해. 아이고 지금 시대에 뭐 그런 일이 있으려고 이러는 것 같아. 그렇긴 해. 아 그래? 그럼 내가 한번 가보자 하고 와봤어. 와가지고 보니까 지도 막 눈이 흔들어 깜짝 놀랐던 거야. 아이고 내가 그것 들은 거 그것들 얘기도 반도 못했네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당신의 나라들이여 이 사람들이.